치주크의 랍비 기분이 좋아짐. 레베카가 말했다. 랍비는 기분이 좋아집니다. 그래서 그 말은 여자가 세우고 여자가 파괴한다고 합니다. 그가 에무나 신앙을 가졌기 때문에 그 순간 한 사람이 한밤중에 문을 두드렸습니다. 아, 경찰이 문을 열며 랍비님 도와주세요. 뭐라고요? 누구? 저입니다. 처음 뵙네요. 샤밧에만 와요. 무슨 일로? 무엇을 원하십니까? 라비님, 저는 70평생 돈만 쫓았습니다. 라비님, 토라가 없습니다. 며칠 전 시우르에서 토라 없이는 아무것도 없다고 분명히 들었습니다. 라비님, 여기 드릴 것이 있습니다. 이것은 금세 양동입니다. 토라를 사달라는 말에 랍비는 웃으며 구해줄게요 라고 말했다. 토라 찾아주마. 다음날 얘야 이리 와 보여줄 게 있다. 아이가 들어오자 방은 황금빛. 제가 당신에게 사무실에서 보여줄 게 있어요. 아이가 들어오니 방이 빛나고 있습니다. 금에서 나오는 빛입니다. 방 안은 태양처럼 밝았다. 그는 금을 보며 세상 모든 카바나를 가졌다. 그는 금을 보고 너무나 흥분하여 자리에서 벌떡 일어섰다.